한 번만 가볼게요. 그대로 잠깐. 네, 한 번 더. 네, 감사합니다. 신부님 두 명 더 앉으시고. 좋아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주세요. 아, 자, 한 번 더. 하나, 둘, 하이파이브. 그렇지. 한 번 더 하이파이브. 우리 신랑분이 또 담당한 자연스럽게. 자, 하나, 둘, 셋, 다음 번. 저희 형제분은 신랑분으로 한번. 하나, 둘. 아버님 한 번만 웃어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다음 두 사람 올라가세요. 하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분 계실까요?
신랑, 신부님 서로에게 맞절해 주십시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저희 두 사람은 가장 귀하고 소중한 그대를 나의 아내로, 나의 남편으로 맞아 모든 분들 앞에 서약합니다.
첫째, 여행과 사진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여행 친구이자 어디서든 인생샷을 찍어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남편이 혼자 게임을 하더라도 눈치 주지 않겠습니다. 단 게임 시간이 과할 시 게임기를 당근마켓에 올리겠습니다.
둘째, 매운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아내를 위해 땀은 나겠지만 매운 음식을 함께 먹으며 스트레스를 풀어주겠습니다.
고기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고기 반찬을 요리해주며 맛있는 음식을 함께 즐기겠습니다.
셋째, 아내가 화가 났을 땐 포옹으로 달래주는 따뜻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서운한 일이 있으면 참지 말고 그 자리에서 대화로 푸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앞으로의 나날들이 기대되고 설렙니다. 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신랑 김예훈,
신부 안혜림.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신부님께서 신랑님에게 반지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면 반지를 전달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김예훈 군과 신부 안혜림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 그리고 내빈들을 모신 자리에서 서로를 배려하고 아껴주며 새로운 가정을 꾸려 한평생 함께 사랑하며 살 것을 약속했습니다. 자, 이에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사회자 대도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두 사람에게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신랑 김예훈 군의 모든 과거를 알고 있는 이십 년 지기 친구 배상준입니다. 이 자리에서 신랑 김예훈 군의 모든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지만 결혼식을 성공적으로 마치기 위해 잠시 과거를 잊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축사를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광스러운 축사의 기회를 준 신랑 신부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신랑 신부보다 먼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지만 결혼 생활에 누구에게나 맞는 정답은 없기에 이렇게 해라, 이건 하지 말아라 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저 친구로서 지금 제 앞에 있는 신랑 신부에게 진심으로 하고 싶은 말들을 하고자 합니다. 예훈아, 혜림아, 나로 인해 우리 셋이 알게 된 지가 무려 십일 년이나 되었구나. 각자의 미래를 위해 함께 열심히 공부하던 그때가 아직도 기억에 생생한데 제일 막내였던 이십 살 혜림이가 벌써 서른한 살이 되었고 더욱이 놀랍고 신기한 것은 가장 멋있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너희 둘이 이렇게 팔짱을 낀 채 내 앞에 서 있는 지금 상황이란다. 너희들을 곁에서 지켜봐온 나는 둘이 무척이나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왔어. 큰 다툼 없이 그리고 서로를 위해주고 아껴주는 마음이 오늘 너희들을 이 자리에 있게 한 것이 틀림없어. 이제 연인이 아닌 부부로서 결혼 생활을 해나가야 할 너희들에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부탁할게. 어떠한 상황에서도 반드시 서로의 편이 되어주길 바란다. 어려운 상황일수록 더욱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분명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야. 긴 연애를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서 백년 가약을 맞는, 맺는 너희 둘의 모습을 보니 내 결혼식만큼이나 설레고 기쁘구나. 세상 그 누구보다도 너희의 결혼식을 축하하고 앞으로 꾸려나갈 행복한 가정을 응원할게. 마지막으로 앞에 앉아 계시는 양측 부모님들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신랑과 신부는 겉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성격이 아닙니다. 그로 인해 서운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서로의 부모님들을 생각하고 위하는 아주 훌륭하고 어여쁜 사위, 며느리가 될 것임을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장담하고 보증하겠습니다. 그러니 신랑 신부를 친아들과 친딸처럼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신랑 김예훈 군과 신부 안혜림 양의 결혼을 축하드리고 앞에 계신, 뒤에 계신 하객 여러분들께서도 두 분의 행복한 미래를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처음 널 만나는 날 노란색 송이 장미를 들고 룰루랄라 신촌을 향하는 내 가슴은 마냥 두근두근, 생머리 휘날리며 나를 향해 손을 흔드는 너, 머리에서 발끝까지 나를 사로잡네 이야에로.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내 모든 걸 주고 싶어. 너에게만은 내 마음 난 꾸미고 싶지 않아. 언제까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Yeah, yeah. Oh.
네, 여러분 신랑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많이 사랑하셔야죠, 신랑님. 화이팅!
룰루랄라 신촌을 누비는 내 마음은 마냥 이야에로. 여보세요 나의 천사, 어떻게 내 마음을 훔쳤나요? 괜찮아요 나의 천사, 가져간 내 마음을 고이 간직해줘요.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내 모든 걸 주고 싶어. 너에게만은 내 마음 난 꾸미고 싶지 않아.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내 모든 걸 주고 싶어. 너에게만은 내 마음 난 꾸미고 싶지 않아. 언제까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나도 멋진 무대였습니다. 아, 정말 하고 오랜 기간 동안 연애를 했지만 키스를 못 해봤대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만 좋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신랑님 거치 미소 보여주세요. 거치 미소 하나, 둘.
Gets my heartbeat running wild
네, 좋아요. 치아 보이게 하나, 둘.
when you're here by my side.
다시 한번 봐볼게요.
And we'll dream, dream out loud, take our chance, take it now.
네, 좋아요. 자, 미소 한번 하나, 둘. 서주세요. 자, 하나, 둘. 아이고, 좋아. 자, 한 번만 더. 자, 미소 한번 하나, 둘.
We will go from this day on, take this world and make it ours.
신랑이 엄마랑 다리가 있어요. 자, 하나, 둘. 마지막이에요. 카메라 보고.
You and I, all life long, we'll take this world from this day on.